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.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십삼 일 공급 불안 해소를 위해 올해 십만 오천 가구의 주택 인허가와 오만 가구의 건설형 주택 착공을 각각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해 십팔조 사천억 원 규모의 올해 LH 사업비 가운데 육십오 퍼센트를 상반기에 집행키로 했습니다. 국세청은 십삼 일 경기 부진 등으로 경영상 어려움을 겪는 영세 사업자들은 부가가치세와 법인세, 소득세 등의 납부기한을 동시에 연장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천이십사 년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이에 따라 부가가치세 납기가 이 개월 직권 연장되는 사업자는 법인세와 소득세 납기도 삼 개월 연장되며 일시적인 체납에 대한 압류와 매각 조치도 최대 일 년간 유예됩니다. 한미약품그룹이 오씨아이그룹과 통합 계획을 밝힌 이후 창업주 장남 임종윤 한미약품 사장과 차남인 임종훈 한미정밀화학 대표가 통합에 반대하면서 불거진 창업주 가족 간 경영권 갈등이 다음 달 주주총회에서 표 대결로 이어질 전망입니다. 한미그룹 측은 법과 절차에 따라 통합 과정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수원지검 성남지청 형사 일부는 십삼 일 삼백억 원대 임금 체불 혐의로 박영우 대유위니아 그룹 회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박 회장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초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근로자 삼백구십삼 명에 대한 임금과 퇴직금 약 삼백이억 원을 체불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